자, 안녕하십니까, 사슴남입니다. 자, 카카오쿠키런 7월 1일, 7월 2일 갑자기 또 업데이트 했습니다. 업데이트. 자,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출첵 한번 해주고, 일단 저의 출첵 야무지게 한번 크리스탈 한번 받아주고요. 야무지게 크리스탈. 야, 너무 많아. 그냥 확인 누를게요. 하나, 둘, 셋. 9295개에서 9546개. 유후. 자, 소리 조절하고 이제 자, 가봅시다. 이제 갑자기 다람쥐 상점이 열렸대요. 다람쥐 상점. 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자, 신규 행템. 아, 이거 아니구나. 뭐야, 잠깐만. 나 이거 다 있는 건데? 아, 나 이거 없다. 다람쥐의 소라조개 목걸이. 이거 없는 것 같은데. 네, 다람쥐의 소라조개 목걸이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고 한번 다람쥐 상점 먹방 한번 오랜만에 가보겠습니다. 야, 있나? 어딨지? 아, 하나 있네, 하나. 야, 안되겠다. 야, 이거 3개 노릴 때까지 한번 해보자. 자, 가보겠습니다. 말 나온 김에 오랜만에 카카오쿠키런 다람쥐 상점 가보겠습니다. 가자! 고! 야, 이제 스킵이 돼, 여러분들. 쿠키런 이제 개꿀인 게 이제 스킵이 돼요, 스킵이. 원래 스킵이 안 되는데 일단은 개인적으로 이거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 지난 시즌 다람쥐 때 거의 7000 크리 써가지고 이거 하나 크리 보면 하나 먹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때보단 낫겠죠, 그쵸? 그리고 저는 이거 이미 코코넛 음료 이거 이미 3개 있어, 3개. 이미 이거 제가 저 3개 있어가지고 아마 이거는 더 안 뜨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많아. 이것도 많고. 일단 이거랑 이거 가 봅시다. 가자 가자. 이제 스킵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가볼게요. 지금 현재 크리스탈 9480개, 5000 크리가 될 때까지 한번 먹방 가보겠습니다. 5000 크리, 5000 크리가 될 때까지 먹방 go! Let's go! 아, 이럴 줄 알았어. 이 자식들이 코코넛. 이 자식들이. 자, 설마 안 나오겠어? 그쵸? 설마 안 나오겠어? 저 소환수 보물 저거 상향해가지고 저거는 무조건 뽑아야 돼. 무조건 뽑아야 되는 그거예요. 저 보물이.
자, 생각보다 역시 확률이 안 좋은 것 같아. 확률이 어디 있나, 확률이? 왜 내가 알기로 확률은 막 0.5%에서 막 1% 아니야, 1%? 1%에서 0.5% 사이 아니야? 그쵸? 내가 볼 때 이거 0.8%, 막 0.8%, 0.8, 0.5 이럴 거야. 이거 기억나는 게 이거 0.6이었나, 이거? 0.7이었나, 이거? 크리스탈 보물이 1%는 아닐 거야. 이게 정말 안 나오거든요. 지금 봐봐. 이미 안 나와. 아, 또 이거 나왔어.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말이야. 네, 소환수 보물. 야, 이게 우려했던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소환수 보물이 안 나오고 저 코코넛, 이미 3개나 있는 코코넛 보물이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데, 과연. 야, 이 마법가루. 야, 이거 스킵이 있어가지고 다행이지, 이거 진짜. 야, 스킵 없었으면 이거 지금 시간도 날리고, 시간도 날리고, 크리도 날리고, 씨. 야, 이 똥가루, 이 똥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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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가루. 야, 똥가루, 똥가루. 야, 이게 맞나? 확률이 이게? 이렇게 안 나온다고? 똥가루, 보물, 똥가루, 똥가루. 잠깐만. 자, 이렇게 쉬었다가 똥가루, 똥가루, 오케이, 아이. 똥가루, 보물. 야, 근데 왜 안 나오지, 진짜? 이거 뭐 처음 보는 건데, 이거? 똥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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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똥가루, 똥가루, 어? 야! 나왔어! 크리스탈 보물이 먼저 나왔어요. 아니, 이게 가장 안 나올 것 같았는데 이게 먼저 나왔어. 저 소환수 보물보다. 와, 이게 나왔어, 갑자기. 야, 이거. 야, 귀하다, 귀해. 크리보물 귀하지. 그래. 저게 나왔어, 저게. 자, 일단 소환수 보물 두 개만 뜨면 돼, 두 개만. 자, 저 진주조개, 진주조개인지 뭐지, 그 약간 그 조개 모양 같은 거, 그 두 개만 뜨면 돼, 두 개만. 그거 두 개만 뜨면 돼. 제발. 다른 거 안 바래. 이제 그 소환수 보물만 딱 두 개 건지면 끝이야, 끝. 똥가루.
야, 야, 이씨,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이게. 야, 갑자기 S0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똥가루. 아, 이게, 야, 이게 또 나왔어. 아니, 야, 뭐야? 이게 또 나와? 야, 이게 확률 제일 안 좋은 거 아니야? 야, 크리보물 2개예요. 이게 맞아, 이게? 그 소환수 보물이 안 나오고 이게 더 많이 나오냐? 이게 맞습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게 항상 이게 알고리즘 때문인지 이게 원하는 보물이 안 나와. 이게 원하는 보물이 안 나오는 현상이 있는 것 같아, 이게 지금. 야, 크리스탈 시작할 때 9,000 몇 개였지? 9,500개였나? 지금 벌써 2,300개 썼는데 제가 원하는 그 소환수 보물이 단 한 개도 안 나왔어요. 대신에 크리보물 2개. 야, 똥가루 S 나왔다 드디어. 야, 그렇지. 이제 이거 하나만 더 뜨면은 끝나요. 끝. 자, 소라조개 목걸이. 이거 하나만 더 뜨면 돼. 하나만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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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 Let's go. 해. 똥가루. 똥가루. 보물. 보물 뽑기권 아, 깜짝이야. 마법가루. 보물. 자, 가자, 가자, 가자. 보물, 보물, 보물. 보물 뽑기권 나쁘지 않아. 똥가루. 야, 이거 스킵 너무 좋다. 야, 스킵 아니었으면 나 이거 지금 한 30분 동안 뽑고 있지 않았을까. 그쵸? 보물권. 이제 곧 나오지 않을까? 이제 끝이 보여, 끝이. 그쵸? 이제 곧 뜰 것 같아. 아, 이놈의 코코넛. 코코넛 몇 개야, 이거 지금? 나 지금 6개 있는 건데, 이름. 그쵸? 야, 말이 돼, 이게? 코코넛 무려 6개, 6개. 지금. 똥가루, 똥가루. 똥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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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가루. 씨. 여러분, 이게 지금 반복 재생이 아니에요. 똥가루가 계속 나와요, 이게 여러분들. SS0, SS0, S. 아, 마법가루. 이제 그 목걸이 한 번만 뜨면 끝나는데 그 한 번이 똥가루, 보물권, S, 똥가루, 똥가루, S, SS, S, S, S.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건데? 무지갯빛 젤리 개구리 알. 이게 무슨 개구리 알이야? 이게 무슨 구슬이지, 이거. 이게 누가 이거 보고 개구리 알이라고 믿겠어. 야, 이게, 야, 나왔습니다.
끝. 다람쥐 상점 이번에 야, 3500크리 정도 썼는데 3500크리로 나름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은. 야, 아니면 야, 아, 그냥 끝내, 끝내, 끝내. 지금 다람쥐 상점 이렇게 여는 거 보니까 이거 나중에 복각을 또 할 것 같아. 이제 크리스탈을 좀 이제 아끼는 방향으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야, 이제 야무지게 먹었다. 그쵸? 야무지게, 정말 야무지게 먹었어. 야무지게. 어디 갔냐? 야, 코코넛 구강이어가지고 구강 아닌 거 이렇게 3개. 그리고 소라 목걸이 이렇게, 아유, 아닌데? 소라 목걸이 3개. 그리고 나 혹시 소라 목걸이 강화해놨니? 설마? 그치, 이미 이거 3개 있었죠? 게이득이네, 게이득. 어? 있었네? 뭐야? 나 바본가 봐. 야, 이러면은 이거 하나 갈아버리죠, 이거. 자, 여기서 녹화 종료합니다. 야, 감질맛나게 여기서 녹화 종료할게요. 바이.